수많은 구강세정기 욕실용 제품 중에 딱 두 가지 권해드릴 테니까요. 바로 이 제품을 쓰시면 됩니다. 첫 번째는요, 바로 아까 말씀드린 필립스 소니케어에서 나오는 구강세정기고요. 두 번째는 우리나라 제품인 아쿠아픽 제품입니다. 제가 이 두 가지를 권해드리는 이유가, 첫 번째는요, 둘 다 수압이 너무 좋아요. 수압을 강하게 놓고 쓰시면요, 정말 웬만한 음식 찌꺼기 다 빠질 것처럼 우리 자동차 세차할 때도 가능하면은 수압이 높은 그 노즐을 써야만 깨끗하게 자동차 세차되잖아요. 정말 속 시원할 만큼 음식물 찌꺼기가 잘 빠집니다. 이 두 제품 다. 그리고 디자인적으로도요, 두 제품 다 괜찮고, 특히 이 소니케어 제품이 제가 디자인이 가장 마음에 드는 제품이고요. 또 직관적으로 청소하기 쉬울 뿐만 아니라 어, 여러 가지로 사용하는 데 있어서 다양한 모드도 있고, 물론 모드는 다양한 모드는 좀 더 이 소니케어 제품이 좀 더 다양합니다. 다만 이 아쿠아픽 제품은요, 모드가 다양하지는 않습니다.
음.
어, 거의 한 가지 모드에 가까울 만큼 모드는 단순하지만, 가장 큰 이 아쿠아픽의 장점은요, 국산 제품인데 가격이 가장 저렴합니다. 그래서 아마 디자인적인 걸 좀 더 보신다고 하시는 분들은 이 필립스 소니케어 제품을 권해드리고 싶고요. 아, 십칠만 원 너무 비싸다 하시는 분들께는요, 칠만 원대 제품인 이, 어, 아쿠아픽 제품을 좀 권해드리고 싶습니다.